친구들, 안녕! 나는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둘이라고 해. 오늘 친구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 왔어. 오늘 나와 함께 42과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약속했어요를 배워볼 거야. 준비됐어? 그 전에 오늘의 읽을 말씀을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자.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따라 읽어주었어. 오늘은 챈트 영상을 보며 말씀을 외워보자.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 24장 15절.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 24장 15절.
할아버지가 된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대. 우리 함께 들어볼까? 할아버지가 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세겜으로 불러 모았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세겜에 모이세요. 할아버지가 된 여호수아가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여호수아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어볼까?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자녀가 온 땅에 가득하도록 이삭을 주셨어요.
모세를 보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셨어요. 홍해 바다를 쫙 갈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여기에 가나안 땅으로 오게 하셨어요.
아하! 여호수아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 여호수아가 들려준 이야기를 기억하며 우리 함께 스티커를 붙여볼까?
걱정이 깜깜하게 내 앞에 가리면 기도해요. 솔직한 마음으로.
이 시간은 바로 하나님과
친구들, 너무 잘 붙였어. 긴 옛날 이야기를 마친 후 여호수아가 말했어.
여러분, 이제 하나님만 섬기세요. 하나님을 섬길지 우상을 섬길지 오늘 정하세요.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여호수아는 다른 우상을 모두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소리쳤어. 이스라엘 백성은 뭐라고 대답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대답했어.
네네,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도 여호수아처럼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말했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세겜에서 꾹꾹 약속했지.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만 섬긴다고 했지? 맞아! 다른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어. 우리 하나님 스티커를 붙여볼까?
아멘, 아멘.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대답하는 기도는 아멘.
아멘, 아멘. 감사는 아멘. 매일매일 감사하는 아멘.
아멘, 아멘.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너무 잘했어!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을 기억하기 위해 큰 돌을 가져다 세웠어. 사람들은 큰 돌을 볼 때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는 약속을 기억했지. 친구들, 내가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어땠어? 재밌었어? 친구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누구만 섬겨야 할까? 커다란 나무나 우상을 섬겨도 될까? 안 돼. 해와 달에게 기도해도 될까? 안 돼. 우상 그림에 안 돼 라는 뜻으로 X 표시를 해보자.
걱정이 깜깜하게 내 앞에 가리면 기도해요. 솔직한 마음으로.
이 시간은 바로 하나님과
우와, 친구들 너무 잘했는데? 그럼 누구만 사랑하고 섬겨야 할까? 맞아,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해. 하나님 그림 아래에는 동그라미 표시를 해보자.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내 마음에도 가득가득 이 작은 입술 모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잘했어! 나와 친구들이 오직 하나님만 믿기로 꼭 약속하자. 그럼 우리 이제 두 손 모으고 기도해볼까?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저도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누구만 사랑하고 섬길까? 맞아! 하나님만 마음에 꼭 모시고 섬겨. 우리 마음에 하나님만 섬기는 것을 방해하는 죄가 있어. 혹시 친구들에게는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있어? 있다면 나 둘이에게 알려줘. 친구들 몸에 나쁜 죄와 우상이 적힌 포스트잇이 붙어있어. 이제 찬양에 맞춰 손을 대지 않고 모두 떼어보는 거야. 잘할 수 있겠지? 그럼 시작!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내 마음에도 가득가득 이 작은 입술 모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
이제 그만! 친구들, 나쁜 죄와 우상을 모두 떼어냈어? 친구들, 너무 잘했다! 이제 나 둘이와 친구들 마음에는 하나님만 남아있어. 포스트잇을 전부 떼어낸 친구들은 둘이와 함께 약속해. 그럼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 나는 하나님만 섬길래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를 바래. 그럼 안녕!